해야겠습니다. 아, 시간.
괜찮아? 안 추워?
그,
있어.
강이 추워.
확 크게 나는데.
따뜻한 물 먹어야 될 때. 따뜻한 물 줄까요? 우리 김수개비.
아, 저희가 퍼올 수 있으면. 네. <laughs>
예.
요걸 방송을 해드려야 돼요.
날씨가 지금 방송한다고?
<laughs> 아니, 금방 켰습니다, 금방.
하는 중이야?
아, 그래? 미안하다.
아, 괜찮습니다.
방해해서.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지금 유람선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탑승을 해 있는 상태고요. 네, 아직 유람선이 출발을 하지는 않았네요. 네, 출발하지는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살짝, 네, 손만 보게 된, 이 길이만 살짝 잘랐어요. 커트했습니다. 이게 어제 비온 다음날에는 더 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날이 그닥 크게 추운 건 아닌 것 같네요. 근데 이제 계속 노출이 되거나 그러면은 충분히 이제 감기가 걸릴 수도 있고, 네, 안 좋아질 수 있는, 네, 그런 날이네요. 일단은 공연 전입니다. 네, 공연 전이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출발을 합니다. 출발한 후에, 네, 이제 한 1시간 후에, 한 1시간 정도? 30분 뭐, 한 이 정도 후에 공연을 시작할 것 같네요. 아까 그거 뭐야, 라면 먹었는데, 아우, 맛있더라고요. 오랜만에 라면을 먹었는데, 한강에서 먹으니까 꽤나, 네, 맛이 괜찮더라고요. 역시, 이 분위기가, 네, 맛있는 맛을 만들어주는 것 같네요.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에요. 출발하기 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왔습니다. 출발하기 전이라 그런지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엔진에 있는 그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가 아주 많이 나네요.
퇴근 시간. 그닥 춥진 않아요. 2층. 유람선 2층으로 올라가는 길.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클래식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재즈 음악인가요? 그래요. 제가 음악을 그렇게 크게 잘 아는 것도 아니고요. 생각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아주 비슷한 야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시간 내서 한 번씩은 한번 와서 이렇게 타고 즐길 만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한강에 쓰레기를 조금만 더 버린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안 버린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누가 왔다고 해서 지금 헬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유모레스크라는 곡이군요. 네, 성돈이요. 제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유모레스크. 뜻은 잘 모르겠지만 되게 음악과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제목이다 싶네요. 네, 저는 사실 일을 하러 온 것이기 때문에 공연이 끝난 후가 이제 제가 이제 즐길 수 있을 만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공연하기 전에는 아마도 아무래도 긴장이 되거든요. 그래도 조금 이따 출발하면 이제 배가 좀 흔들리기 시작하겠네요. 예전 소시적에 데뷔하기 전에 저기 그 거제도라는 곳에 크루즈가 있었습니다. 그 크루즈에서 공연을 한 서너 번 정도 한 적이 있는데 거기는 3층까지 있어요. 3층 제일 위에 꼭대기에서 야외에서 이렇게 라이브를 했던 적이 있는데
네, 식사 아직 못 드신 분들 일어나셔서
물결이 너무 심해가지고 기계가 다 떨어질 것 같고 막 식기가 다 떨어질 것 같고 막 그런 때에도 옆에 기둥을 잡고 노래를 하면서 막 그렇게 공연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식사 못 드신 분들은 일어나셔서 식사 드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잠입할 수 있는 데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다 우수 고객들을 위한 자리라 앞에서 다, 네, 검사를 하더라고요.
네, 현재 시간 7시 15분입니다. 7시 30분쯤 배가 출항할 예정이라서요.
그쵸?
25분부터는 배 이외에 옆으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시면 배를 못 탈 수 있으니까 바깥으로는 나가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못할 수도 있다. 아, 형님 먼저 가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 뭐 어떤 유람선 타시나요? 저 배멀미 조금 있습니다. 네, 제 기억으로. 아, 한화 준풀 보러 가신다고요? <laughs> 형님 다녀오세요. 한화 화이팅. 네. 저는 야구에 큰 관심은 없지만 어느 팀이든 이기면 좋겠습니다. 유람선, 네, 참, 진짜 오늘 몇 년 만에 타오는지 모르겠네요. 유람선. 저기 남산타워도 보이고 진짜 많은 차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정체입니다. 건너편 저기 어디죠? 저거 뭐죠? 무슨 도로죠 저기가? 건너편에 저기 무슨 도로죠? 왜 마포대교인가? 대표님 여기가 마포대교입니까? 대교, 여기 앞에 대교가 뭡니까, 대표님? 네, 바로 앞에 있는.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그 앞에는 원효대교가 있는 강변북로예요. 강변북로. 네. 아, 네, 지금 막히고 있습니다. 네, 정체가 좀 있습니다. 네. 저는 그 자동차들이 멈출 때 뒤에 그 빨간 라이트를 보고 불개미라고 하거든요. 네. 저기에 불개미들이 줄 지어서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라이트를 흰색이라고 칭해서, 네, 흰개미라고 합니다. 그 대교 위에서 막히는 구간들을 쫙 보고 있으면 흰색과 빨간색의 이런 향연이 쫙 펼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알던 친구의 누님이 차를 타고 가면서 그 말씀 하신 적이 있었어요. 불개미, 흰개미라고 하니까 굉장히 <laughs> 뭔가 편하고 정감 가더라고요. 아, 참, 저는 가만히 서 있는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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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돌아가네요. 그런 것 같아요.
흰개미, 빨간개미. 맞아요. 네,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아, 원효대교도 조금 정체네요. 예, 저기 있는 버스가 아직 통과하지 못한 걸 보면은, 네, 어느 정도의 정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와우, 저 강변북로는 지금 시간 엄청 막히는 시간이네요. 저기 뒤에서 차들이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 딱 저기서 멈추네요. 그 정체의 원인에 대해서 사진을 올려놓은 게 있더라고요. 제일 앞에 있는 차들이 늦게 가서 그런가? 그런 사진들이 있더라고요. 아직 춥지 않아요. 네, 여기 생각보다 안 춥습니다. 이제 움직이고 하면은 바람이 이제 세차게 불 거라 그때 좀 추울 것 같은데 지금 괜찮네요. 역시 좋아. 괜찮네요. 아니, 저녁 먹었습니다. 아, 일단은 네, 이제 대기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조금씩 부는 것 같거든요. 네, 찬바람이 너무 많이 와서 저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실에서도 하고 싶긴 한데 그 타 가수의 그 분들도 계셔서 네, 같이 그 방을 써야 되는, 대기실을 써야 돼가지고 불편하실 수가 있어서 여기서 인스타 라이브는 네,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어차피 제가 내일 동호회만 만나야 돼요.
여러분들 조심히, 아니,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래요, 내일 순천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실수 없이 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가지고 들어가라.
아, 네.
하나.
<laughs> 이제 끝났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